어떻게 하는 거야? 이거 파김치는?
파김치.
파를 넣으세요.
파인가?
다 넣으세요. 천천히 버무려 주세요. 어, 장갑 위로 말고 밑으로 한 번씩. 승현이 한 번, 나윤이 한 번. 밑에 양념이 있- 그렇지. 그렇게 뒤집어 주면서 옷에 안 튀게. 그렇지.
재밌어.
우와, 살살.
살살 살살.
그렇지. 밑에 양념 있으니까 양념을 잘 묻- 골고루 묻게 잘해줘. 아이고, 잘하네. 천천히, 천천히.
먹어보고 싶다.
그렇지. 천천히.
이거 만들고 먹어볼 거야?
파는 매워서.
이제 나 차례인데.
양념을 파에다 살살 잘 발라주세요. 그렇지, 그렇지.
나 해보면 안 돼?
파를 뭉개지 말고.
내 파김치.
아 뭐야? 어, 아 멀리 멀리 올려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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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줘.
됐다.
아, 뭐야! 그냥 뒤집으면서 이렇게 발라주는 거야.
어, 양념을 골고루 묻게 해줘요.
와, 와, 차,
거의 다 됐는데?
오.
와, 차, 아, 아, 차,
맨 밑에 것도 뒤집어서.
승현아 살살 살살.
와,
튄다, 튀어. 살살. 튀면 안 돼.
아,
옷이랑 다 묻으면
그냥 이렇게 그냥 뒤집어가지고 묻혀주면 되는 거야. 이렇게 발라서.
어이,
어디 한번 봐볼까?
응.
우와.
꼬여 꼬여 꼬여.
야, 양념 잘 됐다.
하나씩 해서 아빠 줄까?
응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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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오,
왜? 아빠는 양치했더니.
어때?
좋아.
처음으로 김치 담가.
진짜? 이제
방글 차례다!
엄마가 뭘 줄 건가 봐.
내 차례예요?
자, 살살살. 다시 살살 섞어, 살살.
깎아? 그냥 이렇게 살살.
그 살살. 그렇지, 살살. 살살.
<laughs> 계속 끓여.
자, 이제 엄마가 통에다 담는 거 잘 봐봐.
자, 여기다 통에 담을 때, 자, 이렇게 망가뜨린 거 다시 잡아서. <laughs> 승현이 벗을 거야?
너 끝났어?
이렇게. 아니, 아니야, 거기다 넣는 거야. 이렇게 잡아서.
어디에? 어디에요?
신문지 위에다 올려놔.
여기 신문지 위에 얹어. 승현이 그만. 승현이 손 씻어야 되겠다. 옷도 다. 자, 나연이랑 그럼 엄마랑 해야겠네.
나도 옷.
장갑 빼고 손 씻어.
맛있네.
자, 어, 이제 엄마가 할까?
나도 옷 찾아.
옷, 옷에 김치.
왜? 다시 씻고 갈아입어야 돼?
어, 옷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.
아?
그렇지. 다리가 좋아져서 맛있겠는데?
야.
어, 승현아, 너 머리에도 묻었어. 어떡해?
이제 엄마가 할 거야. 다음에 또 하자. 빠이빠이.
일단은.